여러분, 혹시 내 집 마련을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또 건강과 유지비까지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23평 아파트 중에서도 친환경 설계와 최신 기술로 무장한 차원이 다른 매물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 작지만 알차죠. 그리고 건강하게 가족의 건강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집이 특별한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단열 필름의 시공입니다. 이 집에는 최고급 단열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합니다. 에너지 비용이 무려 30%까지 절감을 될 수 있는데요. 특히 99% 자외선 차단 기능 덕분에 가족들이 피부라든가 건강은 물론 가구 변색까지도 막아줍니다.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우리의 가족을 지키는 첫 번째 장치가 단열과 냉난비 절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최고급 단열 필름 시공으로 냉난방비가 크게 줄어들고요. 그 다음에 자외선이 차단이 돼서 가족 피부 건강보호와 가구 변색 방지에도 효과를 주고, 사계절 동안 쾌적한 실내 온도가 유지가 됩니다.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환경을 유지하죠. 자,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방범 방충망입니다. 아파트에서 걱정되는 어린이 추락사고, 또 외부 침입사고를 막기 위해 설치된 특수 방충망입니다. 자동 잠금 장치가 적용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혼자 이 문을 열 수가 없고, 또 외부 침입도 강력하게 차단이 됩니다. 특히 일반 방충망과 달리 망이 쉽게 찢어지지 않고 오래 갑니다. 그래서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한 아주 스마트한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자동 잠금 장치가 설치되어 있고, 또 특수 방충망이라 일반 방충망보다 내구성이 또 강해 쉽게 찢어지지 않습니다. 또 강력한 보안 시스템으로 가족의 안전을 지켜드리는 방범 강화, 안전한 창호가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청소가 아주 편리한 집입니다. 욕실과 주방에 나노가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all clear 나노 코팅이 적용되어 있어서 물때라든가 기름때가 잘 생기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물때, 기름때가 생기지 않으니까 깨끗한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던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. 또한 유리 충격 강도가 또 높아져 가지고 깨질 걱정도 줄어듭니다. 그러니까 요즘같이 바쁜 시대에 편리하게 관리하기가 참 쉬운 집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
또 이 차단하면서 친환경 수송도로와 또 아이들 건강에 걱정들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세탁실까지 이제 이 신경 썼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 결국 생활의 질을 바꿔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세탁실 마감도 또 베란다 마감도 이런 친환경 수송도로를 사용하다 보니까 또 습기가 많은 세탁실, 또 뭐 외부와 맞닿은 베란도, 온도 차이, 또 아이들 건강까지 챙겨주는 그러한 친환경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친환경 아파트의 장점이죠. 가족 건강입니다. 뭐니 뭐니 해도 가족 건강이 제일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친환경 소재로 건강한 주거 환경이 제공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목동 센트럴 아파트 경우에는 3000세대 대단지에다 1, 2, 3, 4단지를 통합으로 쓰기 때문에 관리비도 저렴한데 거기에 또 더 관리비가 또 유지가 절감되니까 에너지 효율 향상으로 장기적 비용도 절약이 되고, 방범 시스템이라든가 또 이러한 또 친환경 소재로 인해서 안전 강화는 물론 또 가족 안전까지 또 보장이 되고, 또 청소와 유지 관리가 쉬운 스마트한 설계로 관리의 또 편의성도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투자 가치와 실거주 만족도죠. 초기 비용이 절감됩니다. 입주 후 추가 공사 없이 바로 생활이 가능하죠. 보통 집을 살고 들어가시면 또 인테리어를 또 새로 하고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런 리모델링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다고 보시고, 장기적인 가치로 봐서는 친환경 요소는 미래 부동산 가치에 긍정적인 역할을 줍니다. 에너지 효율이 높은 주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, 또 건강한 주거 환경은 삶의 질을 크게 향상 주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작지만 알찬 공간으로 또 이러한 실용성을 극대화한 아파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래에 이제 저희 오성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또 상세한 또 안내도 해드리고, 또 직접 보고 또 결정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편한 시간대에 예약을 해서 또 볼 수 있고. 근데 이 집은 2025년도 7월 30일자에 지금 세입자가 나가기로 돼 있어가지고 7월 31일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또 이게 날짜 좀 늦으신다 그러면 7월 31일까지 한 3억 5천 정도 중도금을 마련해주면 내어놓고 나서 또 편한 시간대에 또 입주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투명한 절차로 안전하게 계약을 진행해 드리니까 입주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해 드립니다. 자, 오늘 소개해 드린 23평 친환경 아파트 어떠셨나요? 작아 보여도 냉난방비가 절감이 되고 또 가족 건강 보호도 되고 안전 강화까지 되는 모든 걸 갖춘 똑똑한 집입니다. 여기에 또 에어컨까지 3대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특히 초기 유지비 절감과 장기적인 관리 편의성까지 고려하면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